정치 테러를 맞았습니다. 경찰이 내란 정당 윤석열 눈치 보느라고 방치했기 때문 아닙니까? 오늘 아침 민주당 지도부가 기자회견을 하던 중 정치 테러를 맞았습니다. 달걀을 맞고 바나나가 날아들었다고 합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이 극우를 선동하고 있기 때문 아닙니까? 내란 정당 국민의힘이 극우들에 편승하고 있기 때문 아닙니까? 경찰이 내란 정당 윤석열 눈치 보느라고 극우 세력들이 민주당에 공격하도록 방치했기 때문 아닙니까? 이런 일이 계속되고 있는 이유는 헌법재판소가 윤석열의 탄핵 판결을 늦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치 테러, 무너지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방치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을 파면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힘을 모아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